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의 한결같으신 그 지고하신 사랑이 아버지께 속한 이 남은 소수의 자녀들에게 진리의 메시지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생명수와 그 진리의 빛을 매일 저희가 받아먹고 올바르게 화답할 수 있는 은총으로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에는 공정과 정의가 상실된 지 오래입니다. 인간의 병든 정서와 기호와 경향을 모두가 존중해야 한다며 국민을 속이고 종교 지도자마저도 그것에 편승하고 하나 되어 아예 나라를 망가뜨리고자 하는 그런 역겨운 교묘한 마귀적 의지 가운데 모든 어리석은 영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아버지, 참된 진리의 빛이신 그 진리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이제 이 나라에 살아가는 모든 국민이 진리에 근거한 참된 그 진실과 사실에 근거한 공정과 정의가 무엇인지 똑바로 알고 그것을 구현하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에 아버지께 속하지 않은 모든 리더들, 그 마귀 세력 위에 성령의 불을 완전히 덮어버리시고 그리고 불살라 주시고 없애버려 주셔서 잔뿌레기 하나까지도 남기지 마시고 그 마귀의 세력을 성령의 불로 모두 불살라 주심으로 이제 아버지께 속한 올바른 진리에 근거한 사고를 할 수 있는 영혼들이 이 나라의 다양한 분야의 리더들이 되도록, 지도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피아수녀입니다. 오늘은 아버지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셨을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8월 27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가 어려울 때 너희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쏟아붓는 모든 은총 안에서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안배한다. 두려워하는데 시간을 쓰지 마라. 나를 신뢰하라고 매 현순간을 너희에게 베푸는 것이다. 나를 믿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역시 매우 짧은 그 메시지의 내용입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요 근래 들어서 아버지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계속 다른 차원의 나라에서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이 메시지를 요 며칠 전부터 아버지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이 나라를 통해서 우리는 더 어떤 것을 가시적으로 느끼게 되냐면요. 아, 지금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이렇게 가까이 함께 생활하시는 시대구나 라는 것을 혹시 여러분은 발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막연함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하느님 아버지 그러면 어디 저기 저기 우주 너머에 아주 멀리, 그래서 인간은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곳에 홀로 계셔서 아버지 이렇게 불러야만 마치 하느님께 나의 간절함이 닿을 것 같은 이런 막연함의 종교 생활을 우리가 해왔던 경험들이 다 있죠, 과거에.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마치 비유를 들어서 좀 빗대서 설명을 하자면 내 귀 옆에서 속삭이시면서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 정도로 현재 인류와 아버지는 가까이 생활하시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요때 반향을 잘하는 영혼은 그렇게 아버지와 함께 조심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아직도 막연하고 피상적인 것에 갇혀서 종교 생활밖에는 모른다면 지금이 이 정도로 하느님께서 가까이 살아가심으로 은총받기에 너무 좋은 시대지만 내가 그 은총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활용할 수도 없는 이런 또한 동시에 안타까운 시대이기도 하다라는 점입니다. 첫 줄을 보시면 아버지께서 나는 너희가 어려울 때 너희 것이다. 아, 너희 것이라는 단어를 쓰실 만큼 가까이 계십니다. 과거 어느 시대에 구약을 보면요, 하느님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었습니다. 그 시대 백성들은. 그 모세가 계명을 받으러 시나이산에 올라가는데 백성들은 이 밑에서 가까이 가지도 못했고 멀리 모세가 올라가는 것을 지켜봐야 했고요. 그리고 어떤 하느님이 가까이 오셨다 그럼 막 이렇게 구름으로 가려지고 이런 어떤 상징이 딱 나타나면 무서워서 벌벌벌 떨면서 머리를 조아리는 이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랬던 시대가 발전하여 지금은 너희 것이다 나는, 이 정도로 함께 살아가시고 속삭이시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면 영성의 차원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여러분 좀 감이 오십니까? 그럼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자녀답게 반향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구약 시대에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살았던 시대의 사람들하고 반응이 똑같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때 시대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비약적으로 발전된 시대이기 때문에 그 발전에 걸맞게끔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하느님을 어떤 나라에서 공경과 사랑의 고결성과 정신의 그 단순성으로 단 하나밖에 모르는 그 정신으로 사랑하셨는가를 잘 보고 나도 그것을 본받아 반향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빨리 습득하고 구현하는 것이 이 마지막 시대에 자녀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구현해야 될 정신세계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지금 너희가 어려울 때 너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행간의 뉘앙스는 뭐냐면 너가 어려움에 처해 있잖니? 그럼 내가 너의 것이야. 다시 말해 절대성이신 분께서 나는 너를 보호하는 절대성이란다. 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 굉장히 멋있는 행간의 나라인데요. 내가 너의 절대성이지 너는 나에게 속한 유일성이고 유일성은 절대성이 보호하는 게 맞니 틀리니? 아, 예, 맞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내가 너를 어려움이 처하건 고통이 있건 무엇이 있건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인데 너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전전긍긍하여 나를 믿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하니. 마치 이런 나라와 같은 그런 나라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를 보호할게. 내가 너의 것이잖니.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에게 요 말씀에 올바르게 화답하는 자세와 정신세계는 어떠해야 될까? 아, 그 말씀을 진정성으로 믿고 확신이 있어서 완전히 하나 돼야 돼요. 이런 분께. 완전히 하나 되지 못하면 누구만 손해일까요? 나만 손해입니다. 왜? 하나 되는 순도만큼만 보호할 수 있고 하나 되는 순도만큼만 은총도 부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느님께서 내가 그분께 하나 되고 용해되면 아버지가 어련히 다 보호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돌보시는 그런 나라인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인간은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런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모르고 어떤 것에 빠지기 십상이냐면요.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신이. 근데 이렇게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하느님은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을 도와주셔서 만약에 그런 사람에게 은총을 주셔서 무엇을 이루었죠? 그러면 그 사람에게 어떤 부작용이 끼냐? 아, 내가 이루었어. 아, 내가 성공했어. 내가 이런 걸 드렸어. 또 이렇게 착각하게 될 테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뜻이 쪽 이만큼 살아있는 사람은 살아있으면 있을수록 그게 불리한 거고 부작용이고 살아있으면 있을수록 자기 영혼에게 손해예요. 어제 메시지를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은총 다 받고 싶어 하는데 받을 수 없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성경의 근거에서 날카롭고 예리하게 분석하면 그건 다 내 뜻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와의 쌍둥이잖아요. 그쵸? 지금 우리가 속성을 자기를 잘 성찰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와와 다른 게 있나? 아, 나 하와랑 똑같구나. 그럼 그걸 하와를 죄인이라고 해서 내치셨는데 그런 똑같은 속성을 갖고 있는 나를 축복을 하실까요? 하실 리가 없죠. 만약에 그게 괜찮은 거면 하와를 내치시지 않았겠죠.
그 자아라고 하는 걸 갖고 있어도 그만, 뭐 있어도 그만, 이렇게 별 대수롭지 않은 거라면 하와가 죄인이 돼서 그 살기 좋은 낙원에서 떨궈져 나가는 일이 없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죄인이 돼서 떨어져 나왔잖아요. 그럼 그게 그 자아라는 걸 써먹는 순간 죄인이 돼서 나락으로 떨어질 만큼 그게 엄청 나쁜 건데, 독성적인 건데, 인간은 죄를 이상한 다른 관점으로 또 잘못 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아라고 하는 독성은 죄라고 생각지도 못하는 이런 다양한 부작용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희가 어려울 때 나는 너희 거란다. 그러니까 네가 그냥 나에게 진정성과 확신으로 의탁하고 내어 맡겨. 그럼 내가 다 너를 돕고 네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고, 그게 마귀하고 하나 되는 것만 아닌 다음에야. 이렇게 할 텐데 왜 하느님께서 내가 어렵고 고통 가운데 처해 있는데도 도와주실 수가 없냐. 다 내가 무엇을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자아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인간은 왜 도와주실 수가 없냐면 하느님께서 사랑이었고 야박하셔서가 아니라 무엇을 도와주셔서 그 영혼이 성과를 내죠? 그러면 아, 내가 훌륭하고 똑똑해서 이런 걸 했어. 이렇게 할 테니까 그럼 또 부작용 하나를 양산할 뿐이잖아요. 마귀에다가 양식을 대어주는 일이고. 그러니까 절대 그런 일을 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어떤 행간의 나라냐면 첫 줄은 너는 반향만 똑바로 하거라. 그 반향을 똑바로 하는 게 뭘까요? 아버지, 저의 전부세요. 저는 건불이고 할 줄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무식하고 역겨운 자아만 갖고 있고 진짜 아버지가 없으면 비참한 수준이고 존재입니다. 유일한 저의 희망이고 유일한 생명이세요. 그냥 저는 제 거 아무것도 써먹을 게 없어서 다 버리니까 제발 제 안에 세워놓으신 아버지 뜻만을 다 이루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반향을 똑바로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의지가 올바르게 돼 있잖아요. 자기 자아를 진짜 자기가 깨달아서 진정성으로 부인하고 이러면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이런 나라를 너가 어려울 때 나는 너의 것이란다. 이 행간이 지금 그 나라에서 말씀하시는 거지, 마귀를 데리고 있는 자아를 우상으로 떠받들고 신처럼 숭배하는 바리사이 율법학자와 같은, 예를 들면 그런 영혼에게도 이 말씀이 해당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사람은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사랑을 받을 것 같은, 그것은 자신의 인간적 선이고요. 자기 자아가 세워놓은 설정 기준이지 절대 하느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느님은 철저히 차별하십니다. 제가 차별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는 세상의 인간적 제도 전통이 만든 차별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공정한 차별을 하세요. 차별 앞에 공정하다는 단어는 모순적이지 않나? 왜 공정한 차별이라고 하냐면 노력한 것만큼, 반향하는 것만큼 <clears throat> 그것의 정확한 임계 질량을 재고 달아서 합당하게 주시기 때문에 공정한 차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느님보다 더 공의로우신 분은 없어요. 그렇죠? 그분이 하시는 모든 판결과 질서와 진리는 공정과 정의 자체예요. 근데 다 차별적입니다. 그 공정과 정의가. 어떻게 반향했고 무슨 열매를 맺었으며 어떤 영향력을 끼쳤느냐가 그분이 보시는 기준이에요. 얼마나 공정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세상은 공정과 정의를 이놈의 정치인들이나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매일 외치지만 그게 공정과 정의입니까? 공정과 정의가 있다면 함부로 기업에 가서 감나라 배추나라 이런 말 못하는 겁니다. 그쵸? 먼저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내가 공정과 정의를 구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가를 먼저 성찰해야 되겠죠. 자기가 아무런 그 기업이 돈을 버는데 영향력을 끼치고 도와준 것도 없으면서 나눠라, 감나라, 배나라 이렇게 한다는 거는 그 인간 안에 살아가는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것인데 그 영혼 자체가 저는 이 정도로 정직하지가 않습니다를 스스로 드러내는 꼴이지만 자기가 모를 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하느님은 공정한 차별을 하신다는 거. 이것을 반드시 깨달아야 되고 반향을 똑바로 해. 그럼 내가 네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룬다. 는 나라가 첫 번째 문장이고 그렇게 그런 영혼을 완전히 차지하시고 정복하셔서 그 영혼 안에서 큰 일을 이루시는 이유는 그렇게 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아, 하느님은 저런 영혼 안에서 역사하시는구나. 교훈적으로 깨닫겠죠. 또 그 당사자의 경우에는 아, 내가 하느님께 이렇게 신뢰하고 내어 맡기니까 내 안에서 이런 일을 하셨어. 그래서 더 큰 확신을 점점 점점 갖게 되겠죠. 이런 수많은 효용과 가치를 아버지는 다중적으로 창조하시는 위대하신 분이지 인간적인 어떤 단편적 생각 하나만으로 그렇게 아버지의 다스림을 생각한다면 그거는 감히 하느님을 너무나 모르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다 내어 맡기면 내가 네 안에서 다 이룰게. 그렇다고 해서 또 이 말을 마귀가 아무 일이나 막 저질러도 돼. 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그렇죠? 아, 하느님이 다 도와주신댔어. 내가 아무거나 다 해도 돼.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너희에게 쏟아붓는 모든 은총 안에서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안배한다. 자, 그렇게 내어 맡기고 하나 되고 자아를 따르지 않는 어떤 영혼이 있어. 그러면 그런 영혼에게는 쏟아부으신대요, 은총을. 당연하죠, 그렇죠? 왜? 자기를 위해서 안 쓸 테니까. 하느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의인으로서 모든 것을 행할 테니까 쏟아부으실 수밖에요. 그렇게 그런 영혼에게 은총을 쏟아부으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그런 영혼 안에서는 다 안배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아무나 다 해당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 오늘 이 메시지의 키포인트입니다. 두려워하는데 시간을 쓰지 마라. 그러니까 나에게 의탁만 올바르게 되어 있고 반향만 잘하면 내가 너에게 은총도 다 쏟아붓고 모든 걸 안배할 거거든. 그러니까 너는 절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단다. 이런 말씀이세요. 왜? 두려워하는 건 다 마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뭔가 두려워하고 전전긍긍하고 근심을 하게 하고 안달복달을 하게 해. 이런 건 다 마귀가 하는 겁니다. 진짜 신뢰하는 사람은 전혀 그런 나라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신뢰하라고 매 현순간을 너희에게 베푸는 것이다. 나를 믿어라. 그렇게 올바르게 반향하는 영혼에게는 내가 은총을 주고 모든 걸 안배해서 그 영혼에게서 위대한 것을 다 이룰 텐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게 내가 내 자아를 안 쓰고 아버지께 완전히 의탁되어서 사니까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이런 걸 다 이루시는구나. 그럼 점점 점점 더 신뢰하고 자기 거를 점점 점점 더 많이 버리겠죠. 그런 사람은. 그렇게 나를 신뢰하라고 매 한순간 너희에게 내가 이런 은총들을 베푸는 것이란다. 그러니까 너는 나를 믿어라. 네 자아를 믿지 말고 네 선이나 정서나 기호나 어떤 인간적 권위가 너에게 말해서 그럴듯해 보이는 다양한 인간의 그 속이는 논리체계 이런 거 믿지 말고 오로지 나를 믿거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지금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도 굉장히 짧고 간결한 메시지지만 아버지께서는 어떤 영혼에게 안배를 하시고 은총을 주시는지 그것은 어제 메시지에서 우리가 충분히 학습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어제하고 조금 다른 관점으로 하나 말씀드린 거는 사람이 여기서 중요하게 인지하고 넘어가야 될 건 내가 어떤 인간적 노력을 해서 뭐를 성취해야지 이런 생각은 크게 잘못된 거다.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냐? 그 말이 아니고 내가 하는 노력은 그런 인간적으로 내가 무엇을 내 머리를 써서 도모해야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자아를 더 버려서 아버지가 나를 완전히 차지하시고 정복하셔서 나를 도구로 아버지 뜻을 이루실까? 내가 어떻게 하면 그런 아버지께 올바르게 반향을 할까? 요런 것을 하는 것이 우리가 아버지께서 은총을 주실 수 있고 안배하실 수 있게끔 하는 올바른 반향의 나라다 라는 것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요즘 계속 배우는 나라는 굉장히 정말 심도 깊고 성화 시대에 정말 걸맞는 것을 아버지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 몸소 실천을 해보셔서 그 실천에 동반되는 다양한 많은 은총들을 여러분께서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8월 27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